민간에 풀어주겠다는 기대감, 공공의 인센티브를 높여주면서 기대감, 이러면서 일촉즉발, 네, 전면전이 불가피한 상태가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서울의 주택 공급 두고 민간과 공공이 일진일토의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면전이 불가피하다, 이런 제목을 내놨는데 뭐 어떤 내용인지는 이해가 되시죠? 공공재개발로서 부족한 공급을 어, 정부가 열심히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와중에 서울시장이 바뀌면서 어, 민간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는 시장이 당선됐죠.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당선되니까 민간을 풀어주겠다는 기대감, 공공의 인센티브를 높여주면서 기대감, 이러면서 일촉즉발, 네, 전면전이 불가피한 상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정부는 공공주택의 사업 이탈을 막기 위한 추가 인센티브를 내놓으며 맞불을 놓았죠. 그동안의 공공재개발 쪽이라든가 공공주도 정비사업이 그나마 관심을 가졌던 것들은 제가 판단할 때는 민간이 워낙에 꽉 막혀있기 때문이죠. 민간에 대한 공급을 전혀 해주지 않고 퇴로는 열어주지 않고 오직 그 퇴로는 보다 공공이 주도하는 것만 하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그쪽을 하신 그런 지역도 되게 많다고 봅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갑자기 당선이 되면서 어, 훈풍이 불죠. 민간 재개발 재건축으로 훈풍이 불다 보니까 우리는 공공이 좋아서 한 게 아니라 민간이 안 되니까 공공 갔던 건데 민간이 제대로 된다? 그럼 민간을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이런 수요가 생기게, 생겨나게 되면서 공공이냐 민간이냐 지금 계속 어, 갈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공주택 사업 이탈을 막기 위해서 인센티브를 추가로 내놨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사업지의 토지주택 소유자가 환물보상으로 주택을 우선 공급받는 경우 주택과 주택 소유권 등기 시까지 전매가 제한되지만 등기 후에는 전매가 가능합니다. 보통은 등기한 다음에도 몇 년간 전매 제한 같은 거 많이 하죠. 예, 왜냐하면 어, 투자자들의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서. 하지만 등기 후에 전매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를 없앴습니다. 실거주 의무 없앴다. 그래서 어, 정비사업 조합권 입주권과 유사하게 우선 공급 대상자에게 실거주 의무를 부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는데, 정부가 전매 제한과 실거주 의무를 스스로 걷어낸 것은 굉장히 드문 일, 뭐 저도 거의 처음 보는 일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 이런 것들을 지금 없애고 있는, 그래야 이제 적어도 민간 재개발하고 비교가 되니까 어느 정도 상대가 돼야지만 싸울 거 아니겠습니까? 정부 입장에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대형 평형 같은 것도 주로 중소형으로 이제 공급을 많이 하는데 치중했다면 사람들이 큰 평수 가고 싶은 사람들은 반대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대형 평형 팔십오 제곱 초과하는, 소위 말하는 삼십 평대 후방서부터 사십 평대, 오십 평대 같은 것들도 다양한 타입의 주택도 우선 공급 대상에 포함시킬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상가 소유자들도 우선 공급되는 상가와 주택 등 선택할 수 있도록 했죠. 네, 이런 것들은 뭐 상가가 결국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조건이 좀 있어요. 뭐 종전 평가액이 기존의 이제 아파트 평가액 이상이 돼야 된다거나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만 아예 막아놨던 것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상가도 아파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찬성표를 얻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동안은 국토부가 가장 크게 제시했던 거는 용적률 상향시키겠다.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보장해주겠다. 이게 가장 컸죠. 처음에 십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이거 갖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제 거의 삼십 퍼센트로 확정지어서 보상해주겠다는 걸로 말이 바뀌었죠. 근데 제가 이거 주, 여차, 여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민간 재개발 대비했을 때 삼십 퍼센트 수익률 보장이란 말입니다. 근데 민간 재개발로 했을 때의 수익률이 지금 변수예요. 그죠? 민간 재개발로 했을 때 십억을 법니다. 그럼 우리는 십삼억을 주면 되겠죠? 근데 이게 상수면 괜찮은데 변수야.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는 이거 민간 재개발하면 십억을 벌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지만 정부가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우리는 보니까 오억밖에 못 얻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일 점 삼 배를 해줘도 육억 오천 정도의 수익을 주면은 니네는 만족을 해라라고 주장한다면 할 말이 없는 거죠. 어, 야, 민간 재개발 십억 벌 수 있었는데, 어, 결국은 삼십 퍼센트 더 이득 볼 줄 알았지만 육억 오천으로 손해네? 이렇게 될 수 있다 보니까 이게 변수인 것이, 어, 진짜 진정한 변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그 지금 공공을 믿을 수가 없다. 특히나 그 이후에 엘에이치 사태가 터지면서 신뢰감이 바닥에 떨어졌기 때문에 과연 공공을 얼마나 사람들이 선호를 할 것인가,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사실은 삼십 퍼센트 수익률 보장이란 말은 사실 공허한 메시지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은 마-, 말씀드렸다시피 상수에 대한 기준이 아니라 변수에 대해서 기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어쨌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하다 보니까 민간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돼서 대책을 늘린 거죠. 그래서 민간 쪽으로 이탈을 염두에 두고 있다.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이른바 오세훈 프리미엄으로 최근 재건축 단지의 집값이 급등한 것이 부담됐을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그렇죠. 지금 뭐 여의도도 삼억이 뛰었다고 하고 압구정동 뭐 거의 미쳐 있고요. 뭐 가격 재건축 재개발이 지금 아, 좀 부르는 게 값인 정도 수준이다 보니까 여기서 뭔가 더 불을 지피게 되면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겠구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속도를 좀 하는 것이, 속도를 좀 조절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 느낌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시장에서는 그 속도가 늦춰지건 안 늦춰지든 기대감이 팽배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비구역을 위주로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다. 어, 이제 기존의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것들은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비구역이라고 하죠. 우리가 예정구역 내지는 예정구역이 아니더라도 좀 노후도가 좀 많이 충족됐거나 주민들이 좀 으쌰으쌰해갖고 개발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지역들조차도 지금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런 일반적인 지역들의 빌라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데, 만약에 공공으로 간다 그러면은 공공재개발이 아니라 공공주도정비 사업으로 간다 그러면은 이사대책 이후에 거래된 것들은 다 현금 청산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도 거래가 활발하게 된다, 그런 지역일수록 공공으로는 못 갑니다. 찬성 안 하죠. 자기네들이 다 손해를 보게 되는데, 현금 청산 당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렇게 거래가 많은 지역일수록 민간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차 강조하지만 이번에 공공 이사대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야심차게 정부가 발표를 했지만 제가 볼 때는 공공으로 공급되는 것들은 굉장히 미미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내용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재개발 재건축 쪽에 많은 관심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